안녕하세요. 오늘의 도시입니다. 오늘은 도시의 맛집을 탐구합니다. 며칠 전 아는 형님이 전화를 하셔가지고 물어보셨습니다. 너네 회사 근처에 맛집이 새로 생겼다는데 가봤냐고. 저희 회사가 위치한 가락동에는 유명한 맛집이 몇 군데 있긴 한데 새로운 맛집은 모른다고 했더니 형님께서 일본식 이름인데 정확한 이름은 생각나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큰 뭐라고 하던데 하면서 전화를 끊으셨습니다. 인터넷을 검색해서 새로 생긴 맛집을 찾아봤습니다. 그 이름은 칸세이. 11월에 오픈을 하셨나 봅니다. 유명한 레스토랑에서 셰프를 하시던 두 분이 가락동 상업지역에 작은 맛집을 내셨습니다. 점심시간에 새로운 음식을 갈구하던 저에게는 아주 반가운 소식입니다. 궁금한 걸 참지 못하고 점심시간에 직접 방문해봤습니다. 칸세이는 골목길에 있는 작은 식당이었습니다. 일단 한정 메뉴인 냉이튀김 라멘을 먹어봤습니다. 진하게 국물을 낸 라멘에 냉이 튀김을 얹어서 먹으니 아무래도 깔끔한 라면 국물에 좀 냉이가 더해져서 일반 라면의 느끼함을 느낄 수가 없었습니다. 냉이 향도 아주 좋았고요. 또 조개 국물로 맛을 낸 다른 라면들도 아주 맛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라면만 먹어가지고는 이 식당 칸세이의 맛을 평가하기가 어려웠습니다. 라면 하나 가지고 이게 맛있는지 안 맛있는지 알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다음날 저녁, 평소 까다로운 입맛을 지닌 형님 세 분을 초대했습니다. 저보다 먼저 도착하신 형님들은 맥주로 흥을 돋구고 계셨고 사장님은 다시마 부각을 안주로 내주셨습니다. 이른 저녁 시간이어서 여유로운 분위기에서 주문을 시작했습니다. 점심때는 라멘만 가능했는데 저녁에는 다양한 메뉴가 가능했고 메뉴판에 있는 메뉴들이 여러 가지가 아주 숨겨져 있었습니다. 일단 네기도로를 주문했습니다. 참치 뱃살 네기도로와 김부각의 조화가 어떤지 궁금했었습니다. 칸세이의 대표적인 메뉴라고 인터넷에서 소개되고 있었고 셰프님께서도 얘기하셨습니다. 음식이 나왔는데 김부각만 보여가지고 아니 참치는 어디에 있었지? 궁금했었는데 파 아래 참치 뱃살이 숨어 있었고 김하고 같이 먹으니까 바삭하고 짭짜름한 김부각하고 말랑말랑하면서 달짝지근한 참치가 아주 절묘한 조화를 만들어냅니다.
또 김부각을 조금씩 잘라가지고 참치를 얹어 먹으니까 이렇게 잘라 먹는 재미도 있고 맥주도 다들 한잔 하셔가지고 모두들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다음은 샤바카베치입니다. 고등어의 겉을 살짝 튀기고 양배추, 파, 토마토, 겨자하고 함께 같이 곁들여 먹었습니다. 바깥쪽은 뜨겁고 안에는 차가운 뜨박차 안의 고등어의 고소함이 양배추하고 아주 바삭함 그런 것들이 밀려오고 있습니다. 이건 뭐라고 해야 될까 고민하다가 서로 그냥 먹기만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케를 주문하기로 했습니다. 이 음식들을 맥주랑 먹는 게 좀 역시 아닌 것 같다라고 생각하셔서 사케를 먹기로 했습니다. 어떤 사케를 마셔야 될지 몰라서 추천을 부탁드렸더니 셰프님께서 4가지 사케를 들고 오셔서 하나하나 친절히 설명해 주셨습니다. 저희는 쌀을 반 정도 깎아서 만들었다는 고젠슈 1859를 마시기로 했습니다. 시원하고 균형감 있는 맛이 아주 좋습니다. 이 술 이거 위험한 술입니다. 쭉쭉쭉쭉 아주 잘 넘어갑니다. 앉은뱅이 술 같은 느낌이에요. 다음은 장어입니다. 김을 베이스에 깔고 조미된 밥 위에 잘 구워진 장어가 올려졌습니다. 저는 원래 그 김을 초밥에 싸먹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 집 장어는 달랐습니다. 입 크게 벌리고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 다음은 관자입니다. 조개 껍데기 위에 관자, 치즈, 그리고 얇게 썰어진 초리조가 얹어졌습니다. 관자의 말캉한 식감에 살짝 딱딱한 초리조가 씹히고 거기에 치즈가 이 둘을 서로 엉켜서 하나가 되게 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날 음식 중에서 이 관자가 제일 좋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따뜻한 국물을 먹기로 했습니다. 닭 육수로 맛을 낸 나베입니다. 거기에 제철굴이 들어가서 아주 포인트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시원한 국물 맛이 아주 좋았고 아쉬울 정도였습니다. 1시간 동안 저녁 식사를 하면서 여러 가지 풍미를 즐길 수 있었습니다. 심플하고 깔끔하고 아주 참신한 음식이 20, 30대 젊은 분들, 특히 여성분들에게 환영을 받을 것 같습니다. 송파구 가락동의 맛집 칸세이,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고등어 파스타, 굴튀김, 마라가라게, 아직 못 먹은 음식이 많이 있습니다. 조만간 다시 방문하기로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도시의 맛집이었습니다.